네, 오늘 주인공은 유자입니다. 유자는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유창길 원장님께 여쭤볼게요. 원장님, 이렇게 추운 겨울이 되면 저 유자차 빼먹지 않고 진짜 자주 마시거든요.
네. 네. 그러세요. 예.
어떤 효능이 있나요?
유자차는요, 디톡스 식품이죠.
아, 그래요?
예, 디톡스 식품. 그래서 만약에 하루 동안 단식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한다.
네.
그랬을 때 마실 수 있는 차 중에 하나가 이 유자차입니다.
아,
예, 유자차가 왜 그러냐면요, 한방에서는 위장에 나쁜 기를 빼준다 그랬어요. 위에 작용하는 거예요. 예, 위에 작용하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렇군요.
그리고 주독을 푼다.
음.
해장, 술 마신 다음날 유자차를 마시면 해독이 되면서 간이 회복이 되고 술 냄새가 좀 가라앉죠. 네, 그래서 한방에서는 유자를 위장의 나쁜 기를 제거해주고 술독을 풀어주고 입냄새를 제거해준다.
아, 음, 어.
유자는 깔끔해요, 먹고 나면은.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입냄새가 제거되는 거고, 디톡스 한방에서 동의보감에서 디톡스하는 이런 약재나 식품들이 나오는데 유자가 그 중에 10위권 안에 든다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금식, 단식하면서 디톡스를 하고 싶다면 유자로 잘 몸에 맞았던 분들은 유자차만 홀짝홀짝 마시면서 딴 건 안 먹는 거예요.
아, 어, 어,
그러면은 상당히 몸이 해독이 되면서 다이어트가 잘 됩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걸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비타민 C가 들었기 때문이에요. 유자차에 비타민 C가 레몬보다 3배가 들어있어요.
어,
레몬차를 마시면서 다이어트 하신 분들도 있는데 유자가 훨씬 더 비타민 C가 3배가 많다는 거고요.
네. 아, 그렇군요.
피로감을 줄여주고, 비타민 C가 피로감을 줄여주면서 젖산 축적된 걸 막아주고 스트레스를 풀어주니까 공복 상태에서도 정신을 좀 안정시켜주고요.
네. 아,
그리고 뭔가 심신을 편안하게 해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디톡스 음식이고, 비타민 C니까 감기 예방해주고, 안 먹었을 때 다이어트가 제일 문제가 뭐냐면은 감기 걸리는 거예요.
그렇죠. 아, 면역력이 막 떨어지니까요.
면역력이 떨어지고 저열량이다 보니까 체온이 떨어져가지고 이제 감기 걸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비타민 C가 부족한 분들, 면역력에 관계돼서 감기가 자꾸 걸리는 분들은 유자차를 평상시에도 드시면 감기 예방이 되는 거고요.
음. 아, 음.
그리고 껍질과 함께 먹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껍질에 다른 성분이 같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네. 아,
그리고 칼슘이 들어있어요. 우리가 뭘 안 먹을 때요.
네.
안 먹으면서 다이어트 할 때 영양 섭취가 안 되는 게 또 문제예요.
네, 그렇죠.
뼈가 삭는다 그러잖아요. 굶으면.
네.
근데 살은 빼야 되겠고, 그런 때 이런 유자는 비타민C도 있지만 칼슘도 있단 말이에요.
어, 음.
그래서 어린이 골격 형성이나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어,
그래서 또 다이어트 할 때 유자차를 먹을 수 있는 거고, 쓴맛이 나는 헤스피리딘 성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쓴맛은 뭐냐면은 항산화 작용, 항염증 작용을 하죠.
네. 음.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공복 상태에서 먹을 수 있는 디톡스 음식 중에 굉장히 좋은 거고요.
어,
혈관이 파괴되어서 생기는 어떤 출혈성 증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그래서 유자는 동의보감에서 디톡스 음식 중 10위권 안에 드는 아주 좋은 음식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위에 나쁜 기운을 빼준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그렇군요. 원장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튼튼보감, 오늘은 유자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